안녕하세요. 저는 공터의 서점에 다니는 초등학교 6학년 심준보입니다. 오늘 제가 풀어볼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효빈이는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로 걷고 내려올 때는 2km 더 긴 등산로를 따라 시속 3km로 걸어서 총 5시간 40분이 걸렸다. 올라간 거리를 구하여라. 먼저 이 식에서 방정식을 세울 때는 나온 것이 시속, 속력과 시간밖에 없으므로 시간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만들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인데 여기선 거리를 모르므로 거리를 x로 두겠습니다. 속력은 시속이므로 2분의 x 더하기 내려올 때는 시속 3km인데 x보다 2km가 더 기니 x 더하기 2를 해주고 5시간 40분에서 1시간은 60이니까 분모를 60으로 놓고 340분이 됩니다. 이렇게 하여 방정식을 풀면 먼저 분모들을 모두 없애주기 위해 60을 곱했을 때 60을 곱하면 약분이 되어서 30x에다가 약분이 되어서 20x 더하기 40은 340이 됩니다. 이제부터 이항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x는 300이므로 x는 6이 됩니다. 따라서 올라간 거리는 6km가 됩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